가죽 비즈 공예 부자재 언박싱 영상입니다. 솔트레지, 웨이빙끈, 레진핀, 바늘, D링 등 다양한 부자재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고급 가죽 공예를 위한 솔트레지 팔 밀리미터 실버 스무 개 세트. 튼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작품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사천칠백오십 원으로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부드러운 면 소재의 내추럴 웨이빙끈 이십오 밀리미터 폭에 구백 센티미터 길이로 활용도 만점. 지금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제작된 이 끈으로 당신의 아이디어를 멋지게 표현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TR컴퍼니 비즈 레진 공예 아트 구자핀 구 핀 이백피 실버핀 세트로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 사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오천삼백오십 원의 득템 찬스. 나만의 개성을 담아 반짝이는 artwork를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칠 센티미터 비즈바늘 열 개 세트, 보관 케이스까지. 섬세한 비즈 공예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즐거운 공예 시간을 경험하세요. 꼼꼼한 작업을 위한 필수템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D링 십오 밀리미터 열 개 세트, 실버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자재로 활용하기 좋으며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.